오늘은 간병인 지원보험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간병인보험을 활용하는 방법과 간병인 지원의 대표 상품인 메리츠 간병인보험과 DB 간병인보험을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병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신문 뉴스를 보면 심심치 않게 이야기되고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일명 실버 파산인데요. 이는 노년 인구의 의료비와 간병비 이중고에 따른 수입 대비 지출이 많아짐으로써 발생하는 노년층의 경제적 파산을 이야기합니다. 실제 사례로 2007년 시사저널에 보도된 내용을 보면 병석에 있는 장인 간병비로 하루에 약 7만원씩 한 달에 200만원이 들고 있어 간병비, 교통비, 의료비 등의 지출로 암담한 현실을 토로하는 사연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는 이제 다른 사람들만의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실제로 2019년 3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간병비 물가는 2018년 6.9% 상승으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1.5%인데 반해 4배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간병비에 대한 부담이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간병비 증가 원인의 1순위로 꼽히는 최저임금제도 역시 매년 10% 이상의 인상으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간병 서비스 요금의 경우 환자의 상태에 따라 일당 8만원에서 12만원으로 한 달에 240만원에서 360만원 정도를 지출하고 있는 꼴입니다. 실버 파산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있는 거죠. 360만원씩 10년만 간병인을 고용한다고 하면 연 4,320만원에 대략 10년이면 4억이 넘는 간병비 지출이 예상됩니다. 이는 간병비 인상분을 미반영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엄청난 가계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보험이 간병인 지원보험입니다. 간병인 지원보험은 상해로 입원했든 질병으로 입원했든 상관없이 간병인을 지원하는 보험입니다. 기존의 간병보험이 간병인 사용 시 정해진 금액을 보장하는 정액보장이었다면 간병인 지원보험은 해당 보험사에서 간병인을 파견하는 형태의 보험입니다. 만약 간병인을 지원받지 못한 경우에는 약정한 입원 일당을 지원하게 됩니다. 간병인 지원 담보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간병인 지원보험을 판매 중인 회사는 메리츠화재와 DB손해보험, KB손해보험이 있는데요. 2019년 6월을 기준으로 해서 KB손해보험이 추가되었지만 아직 상품 분석이 세세하게 마무리되지 않은 관계로 두 회사 상품을 중심으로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병인 지원 가능한 의료기관의 범위에 차이가 있습니다.
메리츠화재의 경우 의원급 의료기관에 치과 의원을 포함하고 조산원이 포함된다는 점에서 DB손해보험보다 간병인 지원 가능 의료기관의 범위가 넓습니다. 간병인 지원 신청 방법은 각사의 콜센터를 통해서 원하는 일자 48시간 이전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간병인 지원담보는 간병인을 지원받으시거나 간병인을 지원받지 않으시면 가입한 금액의 입원 일당을 지급하는 보험입니다. 간병인 지원 보장의 한도는 두 회사 모두 180일을 한도로 보장합니다. 단, 회사 지원 간병인이 아닌 실제 고객이 선택하여 사용하는 간병인 지원의 경우 DB손해보험은 8시간 미만을 이용하면 입원 일당이 지급된다는 점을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고객이 선택해서 사용하는 간병비를 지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득이한 사유로 회사에서 지원받지 못하는 경우와 수익자가 회사에서 지원하는 간병인을 계속적으로 원치 않은 경우 두 가지입니다. DB손해보험의 경우 첫 번째 사유에만 고객 선택 사용 간병비를 지급한다는 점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간병인, 재택간병인 지원 비용 지출 현황을 보면 2012년 간병인 지원 비용은 8만원이 지급된 이후 지속적으로 매년 상승해 2018년 기준 11만 6천원을 지급했습니다. 하지만 고객은 간병인비가 8만원이든 11만 6천원이든 상관없이 간병인 지원담보를 가입하셨다면 간병인비를 지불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간병인비 상승에 대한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기존 간병담보가 간병인 인상률을 반영하지 않는 정액지급인데 반해 간병인비 인상이 이루어져도 고객이 부담이 늘어나지 않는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물론 간병인 지원담보가 3년 갱신담보로 갱신보험료의 인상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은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문의를 주시는 많은 분들이 간병인 지원을 노예, 장기간병 또는 치매간병 등을 이유로 문의를 주십니다. 실제로 장기간병 입원 환자 중 간병인을 사용하는 환자는 20%가 되지 않으며 경제적인 부담을 이유로 간병인이 없거나 가족이 간병하는 경우가 80% 이상이 됩니다. 최근에는 태아보험과 어린이보험 가입자분들 중에도 간병인 지원담보를 필수로 계시고 있습니다. 이유는 맞벌이 부부의 경우 아기 또는 어린이가 간병을 도울 수 있는 가족이 없거나 장기로 일을 쉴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하루 이틀 단기 간병의 경우 간병인을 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간병인 지원 일당의 경우 보험사에서 파견 처리하기 때문에 간병인이 구해지지 않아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간병인 지원보험 좋은 보험이긴 하지만 꼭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세 가지 점에 대해서 유의하셔야 하는데요. 간병인 지원을 위해서 원하는 날짜로부터 48시간 이전에 회사에 신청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피보험자의 사정으로 간병인을 24시간 미만 사용한 경우에도 1일로 간주하여 이때 간병인이 사용하지 않은 시간에 대해서는 간병인 지원 비용 상당액을 지급하지 않는다는 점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간병인 지원제도는 최초 입원일을 기준으로 해서 180일간 보장하고 180일 보장이 끝난 이후 180일간은 보장이 제한된다는 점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간병인 지원보험은 H와 DB손해보험의 모든 보장성 상품에 추가 가입이 가능한 담보입니다. 단, 운전자 보험의 경우 질병에 대한 간병인 지원 담보가 가입되지 않기 때문에 간병인 지원을 목적으로 하는 상품으로 가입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간병인 지원 담보는 기존 병력이 있는 유병력자 보험인 간편심사보험에도 탑재가 가능해 기존 병력이 있으셔도 가입이 가능하시고 325에만 걸리시지 않는다면 누구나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메리츠화재 간병인 지원보험과 DB손해보험의 간병인 지원보험을 보험료 측면에서 비교해보면 월납 보험료 측면에서는 메리츠화재의 간병인 지원보험이, 환급률 부분에서는 DB손해보험의 간병인 지원보험이 유리합니다. 고객의 상황에 따라 회사별 담보 가입 가능과 보험료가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보험 전문가와 실제 상담 이후 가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60세 미만의 경우 2만원에서 3만원에 가입 가능하고 60대 이상은 기존 병력 유무에 따라 직업에 따라 5만원 미만으로도 가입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보험과 비교해 간병인 보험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60세 이상의 고객님이 가입 가능한 경증 치매보험의 7, 8만원대인 것을 감안하면 가성비 측면에서 훨씬 더 나은 상품이라고 하겠습니다. 간병인 지원담보는 노년의 장기 입원을 위해서만 필요한 담보가 아니라 전 연령에서 필요한 필수 담보입니다. 미루지 말고 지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보험연구소는 국내의 모든 보험사의 보험상품을 고객의 입장에서 비교 견적해드립니다. 보험은 가입보다 유지가, 유지보다 보장을 잘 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떤 보험을 가입했느냐보다 어떻게 보상을 잘 받느냐가 중요합니다. 보상관리의 차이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최고의 상담으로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매달 어느 보험사에 얼마 보험료를 내고 계시는지 모르시나요? 어떤 보장이 되는지 정확하게 모르시나요? 본인은 뇌혈관, 심혈관 질환 진단비가 얼마인지는 모르시나요? 지금 바로 점검 받으셔야 합니다. 지금 당신에게 믿을 수 있는 보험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보험연구소가 언제나 고객님 편에 서 있겠습니다. 상담 신청은 아래 양식과 카카오톡 실시간 상담을 통해서 가능합니다.